접어야 뒤에 것도 접고 이제 이렇게 X로 만들고 X 만들어지요? 이거를 이렇게 접으세요. 또 그 다음 이렇게 흔들고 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을 한 개 끼워서 이쪽에 이렇게 벌리면 끝이에요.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있지요. 이쪽은 이렇게 있지요. 이거 펼쳐서 이쪽에 한 번 더 하고 또 이쪽에 있고 이걸 이렇게 접고 이렇게
와,
잘못 접은 사람들은 이거 다시 접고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은 요거를 이렇게 어이씨 이걸 이렇게 접고 또 그 다음 네
와. 책도 안 보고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? 근데 도마이 씨, 몇 살이세요?
7살.
7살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색종이를 잘 접어요?
예.
대단합니다.
또 이거 이제 한 번 더 접으면 돼요. 이 부분은 다 안 접고.
음,
그래서 이거 있지요? 아주 간단한 겁니다.
음. 와. 도마이 씨, 색종이 접으시면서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.
네.
도마이 씨는 지금 어떤 동물을 키우나요?
이렇게 크리스테드 개코랑 또 그다음 달팽이랑 또 소라게랑 또 나무랑 금귤나무랑 또 그다음 라임오렌지랑 이렇게 키웁니다.
와, 그렇게 많이 키우세요?
네.
관리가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?
그거 진짜 달팽이 집 내일 깔아줄 건데 달팽이가 계속 안 일어나서 온욕을 시켜줬는데 온욕이 또 잘 됐어요.
그렇군요. 다행입니다.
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
온역시켜준 달팽이들은 잘 넣어놨습니까?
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
네.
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
좋아요.
봐봐.
네.
엄마 이거
음.
이렇게 있지요?
잡았어.
이걸 이렇게 있지요? 이쪽 달려서 이렇게 합니다.
와, 거의 다 완성돼 가네요.
네.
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 봐봐. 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
음.
엄마 이거 잡아서 있다.
오, 좀.
다 했어요.
완성!
완성. 이 촉수 부분도 좀 접어야 될 거리요.
비킬게요. 비킬게요.
네.
비킬게요.
이렇게.
비킬게요. 사장님. 사장님,
아니야, 사장님 아니야.
도마이 씨 해야지. 도마이 형님 해야지.
다 했어요. 끝.
완성! 와.
완성.
선생님, 비킬게요.
그럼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인사해봐.
이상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빨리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.